예, 오늘은 마가복음 백오 절 말씀입니다. 그만큼 많은 비유들로, 어, 사실 여기 있는 비유 외에도 어, 많을 겁니다. 아, 예수님은 비유들을 말씀, 말씀하셨죠. 그들이 어, 들을 수 있는 대로, 어, 아, 쉽게 말하면 그들이 이제 어, 소화시킬 수 있는 만큼이죠. 그러니까 너무 많은 걸 알려주면은 뭐 혼선 오는데, 어, 가장 최대한 많은 내용들을, 어, 그들을, 그들에게 말씀을 얘기하셨지만, 말씀을 얘기하다. 자, 이제 우리가, 어, 이 기존 성경은요, 어, 말씀이 로고스죠. 말씀을 어, 말하다예요. 근데 이제 요 단어를 제가 이제 보자, 요것은 이제, 어, 다른 단어인데, 이제 얘기하다로 번역을 했는데, 얘기하다. 아, 그것은 이제, 아, 얘기는 이제, 어, 앞에 있을 때예요. 있을 때. 얘기하다. 없을 때는, 없어도 말씀할 수 있어요. 없어도. 대화는요. 대화는 주고받는 거고요. 어, 이, 이, 제가 번역할 때 이 얘기하다는, 말씀하다는 것은, 어, 상대방이 없어도 말은 되는 거고요. 어, 얘기하다는 선생님이 앞에 있을 때 상황 얘기하다고요. 어, 대화하다는 것은 어, 주고받을 때 대화하다고요. 그래서 이제 이 단어를 제가 얘기한 것은 지금 쉽게 말하면 상대방이 대답을 할 수 있는 상태 앞에 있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얘기를 번역을 했습니다. 그래서 좀 생소한 아, 아, 번역인데, 아, 그러나 얘기하는 것은 사, 아, 밖에 또는 대화자가 대답을 할 수 있는 상태를 말합니다. 그래서 이제 얘기했지만 비유가 아니면 그들에게 얘기 전했습니다. 아, 비유가 아니면, 아, 예수님께서 어, 왜 비유가 아니면 말, 말 안 하셨을까요? 아, 산상수훈처럼, 아, 독트린, 아, 독트린은요, 비유가 아닙니다. 직접 말씀하십니다. 그러나, 아, 이 천국에 들어가는 이런 이, 이 교리들, 아, 천국의 교리들은 그것은 다 비유로 말씀하셨습니다. 아, 왜냐하면, 아, 천국 가는 그, 이, 이것은요, 그냥 말로 설명이 안 되기 때문이에요. 아, 하나님 마음을 알아야 천국을 이해할 수 있다고 말씀드렸죠. 근데 하나님 마음을 알 수가 없어요, 인간이.
우리는요, 우리는 하나님께서 나를 미워하는지, 내게 분노하는지, 나를 사랑하는지 이걸 알 수 있나요? 알 수 없어요. 우리 언제 압니까? 죽을 때 알아요. 그 인간의 비, 비, 비운입니다. 우리는 일단 절대 하나님 마음 몰라요. 죽을 때 압니다. 날 사랑했는지 미워했는지. 그죠? 그래서 우리가 어려운 거예요. 우리 일이 잘 되면 하나님 사랑하나 봐. 어려우면 하나님이 미워하나 봐. 그것도 인간의 생각이지 사실 아니거든요. 요셉은 감옥 들어갈 때 하나님께 굉장히 사랑했거든요. 거꾸로 가나안 땅에서 편하게 산 열두 형제들은 잘 됐거든요. 그죠? 하나님이 우리 사랑 안 했거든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우리에 대한 이 태도를 우리는 알 수 없어요. 그러니까 없는데 언제 아느냐? 죽을 때 아는 거예요. 그 하나님의 우리에 대한 감정을. 절대 몰라요. 하나님의 우리 감정을. 우리 사람은요, 감정을 표현하죠. 너 싫어해, 좋아해, 미워, 나빠 표현하죠. 하나님은 표현을 안 하세요. 표현 안 하세요. 그거 어떡합니까? 그러니까 비유예요. 그러니까요. 자, 하나님이 넌 이렇게 하면 천국 가고 지옥 간다라는 이런 독트린은요, 당연히 비유를 할 수 없어요. 계명 순종해야 돼. 하지만은요, 그 다음 내용들, 그렇지만 네가 이것을 지키고 못 지키고 하나님 마음에 들고 안 들고 이 내용들 못 가고 이 내용은 당연히 비유밖에 할 수 없는 거예요. 하나님 마음을 알 수 없기 때문에. 그래서 비유가 아니면 설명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얘기하시는 겁니다. 그러나 따로 그분의 제자들에게, 자, 따로 뭡니까? 지금 열두 사도에게 뭐예요? 열한 명이, 열두 명이 뭐예요? 따로 그들에게 모든 것을, 모든 것을 해석해 주셨습니다. 와, 특별한 청이에요. 특별 대우예요. 자, 하나님께서 자기 측근 제자들에게는 따로 해석을 준 거. 어떤 해석입니까? 비유의 해석입니다. 천국에 들어가는 부분에 대한 해석이 제자에게 왔다는 거예요. 우리는 천국과 지옥을 모른다고 말합니다. 하나님 모르죠. 하나님 마음을 모르기 때문에 알 수 없어요. 그렇지만 하나님께서는요, 자기의 선지자들에게는, 자기의 제자에게는 그것을 해석해 주신다는 사실이에요. 우리는 일반적인 구약의 율법과 계명들에 대해서는 이미 그냥 독트린이니까 이것은 비유가 아닙니다. 그런데 성경에 많은 이제 선지자들이 나와서 뭡니까? 선지, 선지자, 선지자들이, 선지자들이 아주 애매하게 말을 많이 합니다. 선지자들이. 우리가 이제 이사야부터 그 말라기 보면요, 너무 애매해요. 선지자 얘기들이.
다 비유들이에요. 전부 다 비유들. 몽땅 비유예요. 심판, 정죄, 지옥 가는 사유들 쭉 나옵니다. 그렇죠? 선지자는 그것이 마음의 해석이 있는 겁니다. 그래서 드디어 이제 선지서를 사람들이 이해할 때 너무 어렵죠. 아, 선지서는 풀 수 없어요. 요한계시록 어렵죠. 풀 수가 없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선지자라든가 천국에 들어가는 사람들에게는 그것을 풀어준다는 거예요. 어, 우리는 지금 어, 구약을 다 해석하고 있죠. 드디어 이제 어, 사사기를 해석하고 있고요. 또 이제 어, 욥시편 잠언을 해석하고 있죠. 이제 시가서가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이제 이사야가 이제 곧 될 겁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는 그 난이한 선지서들을 쭉 이제 해석할 겁니다. 이제까지 선지서를 해석하는 사람이 많지 않아요. 너무 어려워서. 구름 잡는 얘기도 구름 잡는 얘기들. 용어도 이상하고, 뭐, 지명도 이상하고, 표현도 이상하고, 너무 난해합니다. 이 비유는요, 비유는 예수만 비유하신 거 아니에요. 이미 선지서가 비유입니다. 그리고 역사서를 통해서 또 뭐예요? 은유적으로 표현된 양식들이죠. 이제 우리는 비유가 아닌 비유들인 선지서와 우리는 계시록을 이미 다 강해했죠. 계시록 다 비유인데 우리 다 어느 정도 어, 그 뜻을 우리가 이해하게 됐죠. 계시록을요. 우리는 지금도 많은 계시록의 오해들을 접하고 살죠. 근데 그들은 뭐예요? 다 거짓된 해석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무슨 뭐, 뭐 사건만 터지면 이게 뭐라고 하는 거예요. 그게 아닌데. 우리는 알죠, 그 상황을. 근데 다른 사람들은 모릅니다. 윤규육 하면 뭐 바코드니 컴퓨터에 엉뚱한 얘기하고 있고요. 달라니 하면 막, 막 죽인 줄 알고 엉뚱 말하고 있고요, 지금도요. 이, 뭐, 열 개, 열 개 용이면 뿌리면 무슨 유래 시키고 있는 줄 알고 있고요. 지금도 무슨 뭐 휴거가 있다는 둥 전부 다 계시를 오해해가지고요. 각종 미혹에 다 빠지는 겁니다. 왜일까요? 그 비유들을 해석 못하는 거예요. 왜냐고요? 예정받지 않기 때문이에요. 제자가 아니기 때문이에요. 제자가 뭐예요? 정확한 해석을 주어집니다. 처음에 우리가 제가 그 사복음 이 결강할 때 그런 말씀을 드렸죠. 우리는 성경 전체를 다 해석한다고. 하나 남김없이 뭐다.
그러면 일반적인 사람들은 그럽니다. 어, 이 사람 완전히 사이비구나. 어떻게 해석할 수 있을까? 그거 아닙니다. 하나님께서는 천국 가는 사람, 제자에게는, 선지자에게는 전부 다 해석해 주십니다. 성경 해석은요, 머리로 할 수 있는 게 아닙니다. 성령님이 도움으로 하는 겁니다. 하나님이 도움으로 해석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해석이 되, 되는데 지금 미국 사람들은요, 전부 다, 전부 다, 아, 뭘 믿냐면요, 이제 곧 휴거가 온다. 휴거되고 남은 자들이 이 땅에 가면서 대환을 거치고 이제 재림한다라고 모두 믿고 있어요. 미국 사람들 한 명도 빠짐없이. 모두 미국 목사들도 말이죠. 이해가 되시죠? 그만큼 기독교는 타락한 거예요. 하물며 전 세계 마찬가지예요. 모든 신앙인들이 말이죠, 전부 다 계시록을 오해해가지고 왜? 안 풀리는, 계시록이 안 풀리는 거예요. 뭐 청황색 말이 어떤 운동, 아주 엉뚱한 생각하는 거예요. 말하는 거예요. 뭐 무슨 일이 생기면 청황색 말이 나타났더라고요. 말도 안 되는 얘기. 뭐 지가 두 증인이라는 둥 엉뚱한 얘기 다 빠져 있습니다. 계시록 보고요. 비유예요. 근데 비유를 해석이 안 돼요. 왜요? 지옥 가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요, 오늘도 똑같이 똑같이 이 성경을 왜 주셨을까요? 모르고 지옥 가 그 얘기일까요? 아니죠. 주신 목적은요, 성경을 해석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주신 거예요. 그죠? 못하는 해석을 뭐 주시겠어요, 하나님께서? 너 이거 몰라도 돼? 할까요? 아니에요. 모든 성경은요, 해석을 할 수 있도록 주어졌어요. 제가 다니엘서 해석을 많이 했죠. 그리고 설명을 많이 했죠. 우리가 이제 저녁 때 다니엘서, 다니엘서 공부를 많이 했죠. 다 아주 뻔한 거예요, 제가 볼 때는요, 다니엘서가. 근데 그걸 굉장히 어려워하는 거예요, 그 다니엘서 해석을. 아주 쉬운데. 해석되면 쉬운 거예요. 근데 이 사람들은 이상한 해석합니다. 막, 막 답이 안 나오는 거예요. 너무 쉬워요. 해석이 다 나와 있어요, 다니엘서 이미 그 안에. 이거는, 이거는 바빌로니아야. 이거는 그리스야. 이거는 로마에 다 써 있어요, 다니엘서에. 근데 해석을 못해. 왜일까요? 그들에게는 감춰진 거예요. 다 중요합니다. 성경이 해석이 안 되면요, 우리는 우리 스스로의 구원에 대해서 회의감을 가져야 됩니다. 그게 그 얘기예요. 제자한테는 해석 다 주셨어요. 근데 해석이 안 되는데, 안 되는데, 어떡합니까? 그게 뭐예요? 자기를 돌아봐야 되는데, 돌아보지 않아, 해석 안 돼도. 성경이요, 해석이 안 되면 자기 돌아봐야 돼요. 왜요? 성경 해석은요, 성령님의 도움이에요. 예, 성령의 도움이 없습니까? 자기를 돌, 돌아봅니다. 이 성경의 난해 구절들 막 억지로 풉니다.
아, 이런 말씀이 있죠. 억지로 풀다가 지옥 가지 말라고. 그러니까 사람들이 말이죠. 그래, 억지로 푸는 거 아니야 하고 냅둬버려요. 그러나 그것은요, 반쪽 진리예요. 왜냐면 하나님께서 성령 도움으로 우리에게 해석을 주기 때문이에요. 그것도 알아야 돼요. 그것도요. 해석을 주는 것도 알아야 됩니다. 맞아요. 억지로 해석 안 되는 풀면 안 돼요. 하지만 뭐에 동시에 해석 안 되는 것도 우리에게 풀어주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됩니다. 우리 성경을 풀어주는 분이 하나님께서는요, 성경을. 그래서 말씀 하나를 우리에게, 우리에게 알려주는 분인데 극단적으로 해석 안 되는 거야 해가지고 감추는 것도 잘못된 거고요. 거꾸로 엉덩이 풀어도 안 되는 거고요. 억지로. 억지로 푸는 건 성경을요. 두 개 안 되는 겁니다. 억지로 풀어도 안 되고요. 안 나와가지고 방치도 안 됩니다. 왜? 성경을 뭡니까? 깨닫게 해주신 말씀이기 때문에 뭐예요? 우리는 성경을 다 풀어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신약을 절강이라는 절강이를요. 다 성경을 푸는 거예요. 절강을 통해서. 신약은요, 구약은요, 장강입니다. 장강에. 다 풀어가지고 이게 뭐다라고 우리가 인식해가지고 하나님 성령의 가르침을 받는 겁니다. 아, 모든 성경은요, 아, 우리로 하여금, 우리 하여금 그 말씀을 통해서 변화를 위한 말씀들이죠. 그런데 성경을 안 풀어도 어떻습니까? 변화 안 되죠. 그래서 아, 우리는 성경을 이해할 때 항상 두 가지를 염려해야 됩니다. 합시다. 모든 성경은 성령님의 도움으로 풀 수가 있다.
모든 성경은 성령님의 도움으로 풀 수가 있다.
이 일의 마음이 있어야 되고요. 아, 두 번째는요. 합시다. 풀리지 않는 것은 냅둬야 한다.
풀리지 않는 것은 냅둬야 한다.
그것을 냅둬야 돼요. 언제까지? 풀릴 때까지. 그래서 말씀을 우리는 볼 때 말이죠. 볼 때 제가 저는 이제 모든 걸 이제 어, 설교하지 않습니까? 그러면 제가 이제 해석이 안 되는 게 있어요. 제가. 그럼 뭐냐면 저는요, 일단 하나님 앞에 물어봅니다. 하나님, 이게 무슨 뜻이에요? 아, 제가 가장 막 오랫동안 아, 고민하는 게 주기도문의 일용 양식이 고민사항이었습니다. 왜냐면요, 어, 너희가 하나님께 구하지 말라고 필요를 아신다고 말씀했거든요. 산상수훈에서. 근데 그 다음에 주기도문 나오면서 양식을 구하러 나와요. 분명히 하나님께서는 양식 구하지 말라고 되어 있어요. 앞뒤로. 하, 너무 고민되는 거예요. 이 양식이 육의 양식이냐, 데일리 브레드 약 양식이냐, 영 양식 때문에 막 거의 육 개월 기도해요. 육 개월 기도해요. 근데 세 번 응답받습니다. 영 양식이라고. 그래서 나중에 이제 주요 강해 때 영 양식이라고 제가 강의를 하죠. 만약에, 만약에 제가 만약에 그 이런 양식을 육의 양식이라고 내가 알고 있다고 설명 못합니까? 그럼 나도 저는 상당히 손해인 거예요. 그러니까 그 말씀을 하나를 풀기 위해서 뭐예요? 때로는 많은 시간이 들 수 있는 겁니다. 해석하기 위해서.
지금 제자들이 비유를 한 번을 모두 안 게 아니라 사실은 점차적으로 이해했다는 사실이에요. 우리 성경을 한 번에 다 알 수 없어요. 점차적으로 성경을 이해하는 겁니다. 점차적으로. 그래서 안 풀린 것은 갖다 보니까 다시 한번 물어봐가지고 해석이 주어지는데, 아, 세 번의 감동을 받게 됩니다. 그 말씀에 대해서. 그래서 나중에 이제, 아, 이런 거예요. 어, 왜 세 번씩 받아야 되느냐예요. 그것은요, 이 주기도문이라든가 이런 내용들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 메가톤급, 아, 이 말씀들이거든요. 이 산상수훈은 신약에서 거의 뭐 헤비급이고요. 거기다 그, 그 중에서 주기도문 메가톤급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이 말씀만큼은 해석이 돼야 되는 겁니다. 설교 입장에서는. 그러니까 이제 그 말씀 해석해서 몇 개를 들여가지고 응답받는 겁니다. 물론 많은 말씀들은 당일 응답도 많았고요. 그래서 이제 받았는데 말씀을 이해 안 되면 하나님 앞에 엎드리는 게 순서인데, 아, 오늘날 목회자들은 그렇게 하지 않고 뭡니까? 주석이라든가 남이 쓴 얘기를 찾아봅니다. 그게 미혹이에요. 왜냐면 거의 대부분 잘못된 해석이 많기 때문이에요. 아, 선한 사마리아의 비유를, 비유에 대해서 어거스틴이라든가 많은 위대한 사람들이 주석을 써놓은 게 있습니다. 제가 왜 그런 거 안 보냐면요, 깜짝 놀랐어요. 이 위대한 사람 주석들을 봐봤거든요. 그런데 전혀 말도 안 되는 해놨어요. 이 설, 이 해석들이. 그래서 아예 쳐다 안 보는 거예요. 아무리 유명해도, 아무리 훌륭해도, 아무리 훌륭하더라도 순 잘못 해석을 다 해놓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예요? 배우는 신학생들과 다른 목사들이 그걸 또 따라하는 거예요. 왜? 해석이 안 되니까. 우리 말씀은요, 머리로 해석이 돼도 마음에서 안 되는 게 굉장히 많습니다. 이게 잘못된 거예요. 말씀은요, 마음에서 해석이 돼야 돼요. 마음에서. 그러니까 머리로 하니까 뭐니까 또 머리를 가르칩니다. 그 뜻이죠. 그러니까 듣는 사람도 암기하고 하지 변화를 못 주는 말, 못 주는 겁니다. 말씀은요, 이 마음에 상쾌함을 줍니다. 그리고 이 세상에서도 말이죠. 뭐라 그러죠? 뭐 하루에 하루에 뭐, 뭐 진리를 깨달으면 뭐 한자 영어도 뭐 모르겠어요. 깨달, 깨달으면 뭐 하루가 뭐 기쁘다는 말이 있습니다. 한자 영어 가운데. 세상적인 데에서도 하루에 뭘 깨달으면 저희도 한이, 저어진 죽어도 한이 없을 정도로 기쁨이 와요. 하물며 이 말씀은 더한 겁니다. 말씀은요, 깨달아지면 굉장히 기분 좋아요.
우리 마음에서부터. 그래서 이 말씀은 마음의 기쁨을 주는, 주는데, 그래서 말씀을 열 때는 머리로 받으면 안 되고요. 머리로 안 됩니다. 이 머리도 이거, 이거 다음에 벌써 끝난 거예요. 말씀은요, 내 마음에서부터 이게 와야 됩니다. 아, 그렇구나. 할 때 마음에 평안함이 옵니다. 자, 이제 말씀이 중요할까요? 자, 아, 아브라함 때 많은 기독교인이 있었어요. 그죠? 근데 아브라함만 구원받았어요. 자, 아브라함 때도 성경 음성이 있었겠죠? 근데 아브라함이 들으면 참된 음성이었어요. 아, 왜일까요? 아주 중요한 내용인데요. 이 예수님께서는 왜 비유를 말씀하셨을까? 해석도 안 되는 거를. 자, 아담 때부터 창세기가 이 말이죠. 다 구전된 내려옵니다. 그런데 기독교가 구전된 말씀을 구전하지 않고 그냥 믿을 수 있겠죠. 암기하지 않고. 그죠? 그런데 구전된 말씀을 내가 암기하지 않고 믿으면 어떻습니까? 그 신앙이 미혹됩니다. 왜냐면요, 말씀을 통해서 성령 역사하기 때문이에요. 성령님과 말씀은요, 이것이 짝이에요. 말씀의 짝은 구약과 신약이지만 동시에 뭐예요? 말씀의 반대편이 성령님이에요. 말씀과 성령님은 분리할 수 없어요. 왜냐면요, 성령님은 안 보이지만 성령님의 본 모습이 말씀이에요. 말씀은요, 성령님은 말씀에 대한 드러냄이에요. 말씀의 본질이에요. 자, 말씀을 암기하지 아니하고 구약 때 말씀을 안 보면 어떻습니까? 그냥 주워들은 얘기로 신앙생활합니다. 주워들은 얘기는 뭡니까? 거기서 마귀가 틈타는 거예요. 성령사 아니라는 거예요. 이해가 되시죠? 오늘날 교리로 말미암아 사람들이 미혹되는 거예요. 신앙인들은요, 이 말씀을 봐야만 성령이 역사하는 거예요. 오늘날 단행본 책들을 보면 어떻습니까? 미혹되는 거예요. 그 단행본 책들은 뭡니까? 성령의 역사가 약해요. 그래서 이 말씀이 약한 거예요. 이 성경은요, 이해가 안 돼도, 이해가 안 돼도 자꾸 읽으면은요, 여기서 말씀이 성령님과 붙은 거기 때문에 말씀을 읽을 땐 여기서 성령이 역사가 일어나요.
말씀은요, 원판이에요. 원판. 성이 뭐예요? 찍어내는 분이에요. 그래서 이해가 안 돼도 읽으면요, 마음이 뜨거워져요. 예수님께서, 예수님께서 이 성경을 풀어주실 때에 엠마오 제자가 마음이 뜨거워졌습니다. 자, 예수님께서는요, 따로 말한 게 아니에요. 말씀하신 게 아니에요. 그냥 성경을 풀어주신 거예요. 이 성경이라는 이 뭐예요? 로고스. 이 성경을요, 우리가 풀 때 말, 말이 어떻게 합니까? 그때 우리가 성령 역사가 이렇게 일어나는 거예요. 어떻게? 마음에서부터. 그 기독교예요. 나중에 성임에서 들려보십니까? 그 음성이 진짜가 들려와요. 반대로 말씀을 하나도 안 보고 그냥 교회 다녔는데 성임 음성 들렸어요. 그럼 마귀 들리는 거 마귀예요. 왜요? 성임은요, 말씀을 통해 역사하기 때문이에요. 이 말씀은요, 하나님이에요. 말씀은 예수님이에요. 뭐냐면요, 신앙생활에서 이 말씀의 중요성은 중요성인데, 말씀을 읽고 암기하고 보면은요, 이 성님이 저자이시, 저자이기 때문에 성님이 역사가 되기 때문에 성님 음성이 진리가 들어와요. 그런데 우리가 이제 불교인이라든가 이교인들이 고도 음성이 있어요. 거기는 말씀을 안 봅니다. 그러니까 마귀가 마음대로 말하는 거예요. 짓거리는 거예요. 이해가 되시죠? 오늘 왜 사람들이 성령 음성에 대해서 거부감이 있느냐? 그것은 성경 말씀을 하나 안 보고 믿으면요, 백 퍼센트 마귀만 음성 들어와요. 근데 우리는 왜 진리냐? 성경 진리냐? 우리가 지금 안대기도가 우리는 하나님 말하잖아요. 거의 비슷하다고. 그러면 허, 지는 진리고 우리는 성경을 원을 번역하는 사람이에요. 말씀을 항상 가까이 있는 사람이에요. 저는요. 말씀을. 말씀을 신약 초등학교 때 말씀을 열, 열, 열 번, 열 번 읽었어요. 신약을요. 이 영어 성경으로 두 번 읽고요. 컴퓨터로 두 번을 칩니다. 말씀을. 말씀을 영어 성경을 번역하고요. 원어를 말씀을 번역하고요. 뭐냐면요, 이 성경 말씀을 쫙 가까이 하는 게 뭐예요? 여기서부터, 여기서부터 출발되는 거예요, 신앙은요. 여기서 오기 때문에 성령 음성이 미혹이 안 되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이, 계시들이. 왜? 이 말씀은요, 성령의 역사의 원본이에요. 성령 역사의 원본. 자, 이제 우리는요, 하나님 말씀을 매우 가까이 해야 됩니다. 거기서 참된 성령의 음성과 성령의 역사 나타나고요. 그리고 뭐예요? 거기서 해석이 주어집니다. 이 해석이 뭐예요? 해석이 설교예요. 해석이.
설교가 뭐냐? 설교는요, 따로 있는 게 아니에요. 설교는 오직 로고스에 대한 해석이 설교예요. 그래서 이 요 성경을 그대로 설교하면서 예화라든가 그를 돕기 위해서 쓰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설교를 설교하기는데요. 그것도 오, 잘못된 설교. 이 신학교는 잘못된 설교, 잘못된 거예요. 설교가요, 오직 설교는요, 오직 설교는 이 로고스에 대한 해석이 설교예요. 왜? 이게 비밀이기 때문에, 성경 자체가 어렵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는 설교를 이해할 때, 아, 설교와 성경을 분리시킬 수 없어요. 설교는요, 성경의 해석이, 이게 설교예요. 그래서 우리는 성경을, 말씀을 이해하기 위해서 우리는 설교를 듣는 것이고요. 그때 성령 역사라는 거예요. 성령 역사는 뭐냐? 역사는 우리가 인식이 안 돼요. 성경 역사 뭡니까? 변화되는 거예요. 성령 역사. 새로워지는 거예요. 죄를 끊는 거예요. 죄를 회개하는 거예요. 성령 역사는. 그래서 그 다음이라는 게 성령 역사예요. 성령 역사는요, 뭐 병 고치는 게 아니에요. 성령 역사는요, 이 로고스가 나한테 이루어지는 거예요. 성령 역사예요. 내가 예수님처럼 되는 거예요. 성령 역사예요. 성령 역사는요, 뭐 기도해가지고 막 또 그런 게 아니에요. 성령 역사는요, 우리가 아는 성령 역사, 성령 역사가 아니에요. 성령 역사 뭐냐? 성령 역사는요, 이 로고스라는 말씀이 나한테 내가 이것이대로 살아가는 것, 순종되어지는 것, 성령 역사입니다. 마치겠습니다.